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귀한 찬양 올려주신 우리 합창단 여러분, 그리고 지휘자 선생님, 그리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학기는 이제 끝나가고 있지만 코로나는 여전히 진행 중이고 이렇게 계속되는 버거운 일상 때문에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두는 지난하고 힘겨운 시간을 그래도 잘 보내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렇게 외치면서 마음을 하나님께 향하고 이런 위기 속에서도 승리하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이기는 힘을 달라고 이렇게 간구해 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여러분의 그림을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왕관 모양으로 솟아난 돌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솟아난 돌기는 스파이크 단백질로 사람의 세포에 붙어서 세포벽을 뚫고 들어가 질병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사람의 눈에 보이지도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남녀노소와 장소, 시간과 관계없이 여전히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백신과 치료제가 나왔지만 이 바이러스가 변이로 돌변하는 것은 지금의 우리가 가는 길이 멀게만 느껴지게 하고 때로는 불안하게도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는 지금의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모두 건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퇴치를 위해서 수고하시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도 더 기도를 해주시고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을 위한 기도도 놓치지 말아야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코로나가 계속되는 상황 속에서 오늘의 채플에서 무슨 말씀을 전하는 것이 좋을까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사야서를 읽다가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이 병에 걸렸다가 나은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나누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히스기야는 남유다의 제13대 왕 BC 728년서부터 687년까지 재위했던 왕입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후 강대국 아시리아의 남하 정책에 맞서서 국가의 위기를 신앙으로 헤쳐나간 왕입니다. 그는 여호사밧 요시야 왕과 함께 성경의 3대 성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사야서 36장서부터 읽어보면 히스기야 왕이 통치할 당시에 최대 강국은 아시리아였고, 이 아시리아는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이제는 남유다를 점령하려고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당시에 아시리아는 최대의 강국이었고 남유다는 우리나라의 강원도 크기에 해당하는 아주 작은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작은 나라가 강대국의 침입에 직면했을 때 당시의 왕이었던 히스기야 역시 매우 힘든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읽은 이사야서 38장 앞을 보면 아시리아 산헤립 왕은 그의 부에 랍사게를 보내서 하나님을 모독하고 남유다 백성을 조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장면을 보면서도 아무런 응전을 할 수 없는 힘없는 백성의 처지와 약소국에 당하고 있는 무력감은 절절하게 느껴지는 본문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를 겪고 있을 때 백성들의 마음이 타들어갔지만 아마 한 나라의 왕이었던 히스기야 왕의 마음은 더 타들어갔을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거나 위기를 당하면 움츠러들고 그렇게 몸과 마음이 움츠러들면 찾아오는 것이 바로 질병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강대국의 침략에 맞서서 극심한 고통과 스트레스를 받는 장면은 이사야서 36장부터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그는 그러한 위기 앞에서 국난을 극복하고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특히 이사야서 37장을 읽어보면 히스기야 왕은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들 중에서 어른들도 굵은 베 옷을 입게 하고 그들을 선지자 이사야에게 보내서 온 백성들과 함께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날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에게 매달린 결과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셨고 18만 5천 명의 적군을 한순간에 물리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시리아 왕 산헤립은 고국에 돌아갔고 그가 그의 신전에서 기도할 때 두 아들에게 처참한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믿음으로 위기를 극복하고 한시름 돌렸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히스기야 왕은 불치의 병에 걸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에 대해서 같은 이야기를 전하는 열왕기상 20장 1절은 너는 집을 정리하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집을 정리하라는 말은 죽을 준비를 하고 유언을 남겨서 왕으로서 해야 할 마지막 책무를 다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히스기야 왕 같은 처지가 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온택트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날 영성 수업을 하는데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질병을 만나고 그 중에서도 암은 가장 무서운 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건강했던 자기가 심한 몸살 감기를 앓게 되면 그렇게 암으로 고통당하는 사람의 고통보다는 자기의 감기가 훨씬 더 심각하게 느껴진다는 이야기를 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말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러 가지 질병들은 우리의 삶에 위기를 던져줍니다. 특히 우리가 만나는 질병들은 우리의 삶에 위기를 가져오고 삶의 단절을 가져오며 인간의 존엄성 역시 저 아래로 곤두박질 치게 됩니다. 여러분이 욥의 이야기를 잘 아시는 것처럼 그는 세상에서 부귀 영화를 누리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질병에 걸리자 그의 부귀 영화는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그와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은 욥이 갑작스럽게 당하는 질병을 보면서 그가 당하는 어려움은 그가 생전에 무슨 잘못을 저지른 결과라고 하면서 그를 비난합니다. 이처럼 질병은 정상적인 사람의 일상에 큰 위기를 던져주며 삶과 죽음의 갈림길에 서게 하는 파괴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의 코로나 질병 역시 우리들의 삶에 큰 위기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발생하자 각 나라들은 이 질병이 사람의 이동을 통해서 퍼진다는 사실을 알고 국경을 폐쇄했습니다. 그리고 평범한 일상이 하루아침에 잠시 멈춤과 거리두기로 인해 생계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어려움 속에서 코로나에 감염된 사람들은 자신의 의도와는 다르게 거의 매국노 수준에 달하는 비난과 왕따를 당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신앙의 사람들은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기 위한 길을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저는 오늘 우리들이 읽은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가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용기와 위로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첫째, 히스기야 왕의 질병 이야기는 하나님이 생명과 죽음의 주인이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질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유언장을 써서 집안 정리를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히스기야는 자신의 죽음 문제, 질병의 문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얼굴을 벽에 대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리고 나서 그는 대성통곡했다고 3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암과 같은 불치병에 걸리면 극도의 긴장과 공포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심지어 정신적으로도 불안정한 절망에 이릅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람은 이런 질병의 공포를 겪으면서 마음 한구석에서 살고 싶다는 욕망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극단적인 절망 속에서도 살아보려고 하는 욕구, 그것이 바로 생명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그가 질병을 겪고 하나님께 사형 선고를 당하자 얼굴을 벽에 대고 심하게 통곡하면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저는 히스기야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히스기야를 보면서 우리가 건강할 때 하나님을 정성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됐다는 결단을 해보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이 당하는 위기 앞에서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그도 인간이라 많이 부족한 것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이런 기도 속에는 그가 평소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하나님 마음에 들고자 하는 삶의 자세와 행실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히스기야 왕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의 평범한 일상이 히스기야 왕처럼 항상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참된 믿음으로 믿고 살아왔는지를 되돌아봐야만 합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을 늘 인식하였기 때문에 그분의 마음에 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자 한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에게 대성통곡하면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생명과 죽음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분에게 자신의 삶을 내려놓고 죽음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의 관대한 처분을 구하는 기도를 드렸던 것입니다. 우리는 히스기야 왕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평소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사람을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속일 수 없고 자기 자신의 양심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명과 죽음의 길이 하나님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매일매일 겸손하고 정직하게 행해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하나님 없이 살아간다면 오늘 히스기야가 11절에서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는 산자의 땅에서 다시는 여호와를 배웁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의 거민 중에서 한 사람도 다시는 보지 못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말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소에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못하다가 삶의 위기를 만나면 하나님을 찾고 그리고 그 위기가 지나가면 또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이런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신앙의 삶을 살았고 그런 그의 삶은 그가 죽음의 위기를 경험했을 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15년의 삶을 더 연장받는 기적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의 위기로 인한 지금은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위기이며 우리 신앙인들 역시 신앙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지금의 이 코로나의 위기는 여러분의 신앙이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것처럼 참된 신앙인지 아니면 거짓 신앙인지 드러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코로나의 위기도 하나님의 손에 달렸다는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의 위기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와 교회를 위해서 더 많은 기도를 해주시고 모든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우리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질병의 치료자이시며 생명을 살리는 분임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출애굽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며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감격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또다시 마실 물이 없는 광야를 지나다가 마라의 샘이라는 오아시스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한숨을 돌리나 했는데 그곳에 물이 써서 마시지 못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모세에게 나뭇가지를 그 샘에 던지게 하셨고 그 물이 달게 되어 마시게 되었다고 증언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달려가는 인생 자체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걸어가는 것처럼 때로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기도 하고 때로는 인생의 훈련에 해당하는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고난의 과정에서 승리하는 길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믿음을 잃어버리고 시험을 견디지 못하여 약속의 땅을 보지 못하고 1세대는 모두 광야에서 죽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 왕이 16절에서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여러분, 저는 이 기도가 바로 우리들의 기도가 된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손에 달렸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우리들을 치료하기도 하고 살려주시기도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인간의 세포보다 작은 바이러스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갔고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 우리가 지금 백신과 치료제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인간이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생명을 죽이기도 하시고 치료하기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의 위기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속히 지나가며 지금 코로나를 앓고 있는 사람들과 전 세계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에서 해방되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지금의 코로나 사태를 경험하면서 병의 원인에 대해서, 치료에 대해서, 그리고 다양한 변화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정보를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과학적인 이유와 근거도 중요하지만 결국 인간은 생명의 주인이 아니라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런 연약한 인간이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에게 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위기를 극복하는 가장 분명한 해결책이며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위기를 가장 지혜롭게 이기며 나가는 최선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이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 우리 학교와 교회들과 성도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살려달라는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위기 속에서 사람을 살리는 일에 힘쓰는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계속 이어가야만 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 코로나의 위기를 속히 지나가게 해주실 것입니다. 셋째, 오늘 우리는 히스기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질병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도 없애주시는 분임을 알아야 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오늘의 말씀 17절에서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고백입니까? 여러분, 인간에게 육체적인 질병이 있다면 동시에 우리 인간에게는 영혼의 질병이 있습니다. 성경은 그 영혼의 질병을 죄라고 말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자신에게 닥친 질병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자신의 육신에 속한 질병만 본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있는 영혼의 문제, 즉 죄의 문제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말씀을 시작하면서 히스기야 왕이 남유다의 훌륭한 왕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는 기도로 국가의 위기를 극복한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역대기하 32장 24절 이하를 보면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는데 하나님이 병을 고쳐주셨고 25절에는 그가 마음이 교만해서 하나님이 징벌을 내리셨고 다시 뉘우치사 하나님이 그 징벌을 거두셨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결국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국가의 위기를 극복한 훌륭한 왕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에게는 교만이라는 영혼의 질병, 그래서 결국 하나님에게 책망을 드려야 하는 죄를 짓기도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때로는 질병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우리들의 잘못된 부분을 반성해 볼 수 있다면 그 질병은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교만하여 죄를 짓게 되고 그 교만이 하늘을 찌르면 사람을 무시하며 심지어 하나님도 무시하게 됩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은 불치의 질병을 겪으면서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보았고 하나님 앞에 대성통곡하며 회개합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회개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여 생명을 15년 더 연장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7절 이하를 보면 이제부터는 남은 인생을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겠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찬양 고백 속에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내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내 모든 죄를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는 묵상을 우리가 다 같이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교만해지는 것이 패망의 지름길이고 바로 그 순간 우리는 내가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자신을 점검하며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우리의 발걸음을 다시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회개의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저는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의 위기가 다른 한편으로는 인간들의 교만, 우리들의 교만을 내려놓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의 위기 속에서 기도하면서 우리들의 죄를 등 뒤로 던지시는 하나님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이렇게 죄를 도말하시는 하나님은 그 죄를 영원히 없애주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라는 보이지 않는 질병 앞에서 인간이 너무나 무력하고 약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살 수 없다는 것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올바른 관계는 우리들의 모든 죄를 도말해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매일 우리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위기 앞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지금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 살아가는 이웃을 위해서 예수님처럼 더 기도해야만 합니다. 또한 이 위기 속에서 우리는 수많은 환자들을 돌보고 수고하는 사람들께 감사하며 어려운 이웃들을 더욱 세심하게 살피는 사랑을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우리 감리교신학대학교는 민족의 역사와 함께 걸어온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감리교신학대학교 모든 구성원들은 이 코로나의 위기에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사랑을 전달하며 이 질병과 사투를 벌이면서 최전선에 서 있는 사람들을 기억하며 그들을 위한 기도를 끊임없이 이어가야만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가운데 있는 죄악을 모두 하나님의 등 뒤로 던져버리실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감리교신학대학교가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위해 기도하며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선물하는 희망의 그루터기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이 코로나의 위기 그리고 시간들 너무나 지난하고 어렵게만 느껴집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이 위기 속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알게 하시고 참으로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인 것을 알고 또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사 그 아들 보내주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씻으시고 우리들을 거듭나게 하시는 능력이 우리 하나님의 손길에 있음을 믿으면서 오늘도 저희들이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바르게 정하고 믿음의 길로 정정당당하게 앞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